아, 빨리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우승해야 되지 않겠나?
구궁아.
와크무런 그란투리스모 대회. 나리 스트리머가 아니라 이 대회 연습하는 거네. 아니 인류 멸망 신천지. <laughs>
미래에서 왔습니다. 낭만폭주마가 우승합니다.
나리 무슨 소리인가? 칼! 우리 창천스타즈가 우승할 거네. 내가 이거 대회 준비하면서 이 상황극 콘테스트 4개 준비 중이네. 모두 잘 됐으면 좋겠네.
트윙테일 해주면 진정할 수 있을 것 같소.
그중 하나 이름이 그 스시킹이라고.
혹시 대역개선 정식으로 버튜버로 데뷔하실 생각이 있으십니까?
하하하하. 내가 무슨 버튜버인가? 그럴 생각 없어이다. 이 대회 끝나면 이제 뭐 사라져야지. 나니 뭐가 그립단 말인가? 고멤 3기 오디션 이후로 나를 못 봤나 보군. 고맙소이다. 사기 준비해야지. 부정연공의 도발에 칼을 외친 모습이 너무 멋졌습니다. 너 좋은 티키타카였다 생각하네.
훌륭한 기수는 말 탓을 하지 않는다라고 알고 있는데 연습 내내 자기 차량 탓을 하던데 정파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나를 훌륭한 기수관인데 무슨 상관인가? 꼬우면 자네가 하게.
닉네임 읽어주실 수 있나요?
나는 날뜬 난달뜬 날 딴 나라로 떠날 따름공. 감사하네. 고맙소이다.
아이고, 혀가 왜 이제야 오느냐.
나리 사부님.
기다리다 지쳤어요. 땡벌 땡벌.
사부님! 나리 로그인해야 게임할 수 있구만. 로그인 빨리 좀 해결해 오겠네. 오랜만에 플스 만지려니까 어렵구만 아주. 하루 만에 만지려니까 말이야. 아니, 이 노래는 띠용띠용 와이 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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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일세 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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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. 그래도 감이 좀 돌아오고 있어이다. 라고 말하자마자 망하기. 가겠소이다.
좋아하게 돼서 나를 바라봐줘.
좀 더 좀 더
더 떠들어는 사랑을 가득 담은
새고빔으로가 아니었구만. 여긴 GTR로 달려볼까? 맹추쇼 초콜라타타타타. 음?
기록! 하! 남궁혁을 얕보면 안되는 이유. 엑셀을 제발 살살
남궁혁 고맴되는 날까지 숨 참겠습니다.
라고 묘비에 적혀있고 뭔가 많이 생겼구만. 하루만에 업데이트가 꽤나 많이 되었구만.
만두라는 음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오?
3등이네. 만두만인가? 뭐 맛있겠지 뭐. 운전하면서 에코 끄기. 이게 실력이지라고 말하면서 받기.
아, 낯선 기척에 나도 모르게 제왕고명의 방어태세를 취하고 말았.
방어태세를 최고 말았군.
신뢰가 많았소. 대역. 본 공자는 아니 최고의 무가이자 중원 최고의 검가인 대남궁세가의 삼궁자 남궁국이라 하오이다.
하... 칼! 멈추게!
<laughs> 준비했네. <laughs> 예. 아, 남궁혁이요?
대역께서
예.
나 이거 어딘가 이거.
새로운 고전다운 무가 된다는 소식에 한 걸음에 달려왔네.
아니 대체 몇 분짜리 보내는가? 스킵!
대역의 소문은 본 가문에도 아주 널리 퍼져 큰 코에 말 같은 얼굴을 가졌다 하여 대비마면이라 불리우고 있지.
나리 투네이션이 아니구만. 스킵하느라 다 말아먹기.
대역 눈 좀 감으시오. 안구건조증 오겠소.
나 괜찮소이다. 인공눈물 열심히 넣어줄 테니까. 오랜만에 운전해서 즐거워 보여요. 나 오랜만은 아니지만 하루만이지만 운전은 즐겁구만. 이거 세팅하는데 더럽게 힘든데. 내 말투가 어때서 말인가? 나는 항상 이런 말투였네. 지나가겠소이다. 깜빡이 깜빡깜빡. 나 양보에 감사하네. 고맙소이다. 나는 양보해준다면 양보에 고맙소이다. 나는 양보 아닌가? 상호 협의하에 잘 양보해줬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? 다들 재밌었는가? 재밌었으면 좋겠구만. 만우절에 뭐 딱히 생각 안 했다가 자네들이 이제 뭘 하면 재밌어 할까 하다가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네.